병원 갈 거예요? 병원 알아요?
여기 병원 가는 길인 거 알아요? 도망가는 거예요? 병원 가야 돼요. 먼저 병원 갔다 오면 맛있는 거 줄게. 밥. 가자. 병원 가자.
먼지야, 눈이 한참 부었어. 어떡할 거야? 코도 부었어.
코 지금 비대칭.
<laughs> 코가 매워. 근데 웃고 있어. 아이고, 어떡해. 5분 있으면은 병원 문 여니까 가자. 병원 갈 거야. 병원 갈 거예요? 병원 알아요?
안 돼?
병원 가고 싶어? 아이고, 사료밖에 먹은 게 없는데 왜 그래? 코 어떡할 거야? 코 비대칭이야 지금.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진짜 10분 사이에.
그러니까 분명 괜찮았어. 근데 아침에
병원 가면은 먼지 또 무서워할 거예요?
주사 맞을 때. 도망, 바로 도망.
먼지 긁지 마. 긁으면 안 돼. 알러지야. 긁으면 안 돼요. 간식이랑 다 금지야. 안 줄 거예요, 아무것도.
네, 먼지도 자야겠다.
먼지야, 긁지 마. 긁지 마, 괜찮아. 이제 갈 거예요. 이제 갈 거예요.
꼬리 왜 내려가서 어떻게 알았어 여기 병원 가는 건지. 아빠 안아줄까?